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에스와이스틸텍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서 자, 재건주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오늘 같은 날 자, 육천삼백삼십 원 자, 올라서는 이 흐름에서는 어제 급등세, 자, 십육 퍼센트 급등세가 이어졌습니다. 자, 우선 이슈로서 자, 간략하게 말씀드리면 트럼프, 푸틴, 젤렌스키 관련해서는 자, 회담 성사 시 참석을 시사했다. 자, 이, 이 둘이 만나면 자, 트럼프도 참석하겠다. 그래서 푸틴 같은 경우는 십오 일 이스탄불 자, 회담에 젤렌스키 직접 보자라고 역제안을 했습니다. 자, 푸틴은 참석을 아직 무응답으로 대응을 하고 있는데, 자, 젤렌스키는 트럼프도 참석해 달라고 요청을 했고요. 자, 튀르키예에서는 러시아, 자, 우크라이나 간에 직접 대화가 중요하다고 이야기하면서 자, 모든 필요한 지원을 해주겠다. 근데 여기서 저는 보는 게, 자, 원래대로 하면 푸틴이 먼저 계속해서 제안을 하고 있죠. 자, 이 제안에 대해서, 자, 원래대로 하면 침공된 땅이 있어요. 침공된 땅이 있는데, 자, 이것도 포기할 만큼, 자, 이것도 포기하면서, 자, 푸틴이 젤렌스키를 만나서 휴전을 하자. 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휴전 아니면, 자, 최대 종전까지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이야기가 왜 이렇게 나오냐면 벌써 삼 년 넘게, 그죠? 자, 전쟁이 일어나고 있어요. 이 전쟁은, 자, 지금 우크라이나도 마찬가지지만 푸틴이, 자, 지금 러시아죠. 더 크게 지금, 자, 손실이 나왔지만, 자, 땅만 이렇게 차지하면 뭐합니까? 이미 경제적인 손실은, 자, 크게 나올 수밖에 없거든요. 자, 여기에 푸틴이 인력도 많이 감소하고, 그죠? 자, 국방도 굉장히 약해졌기 때문에, 자, 우크라이나보다는 푸틴이 더 이야기하는 부분. 왜냐면, 자, 트럼프에 대해서 미국의 원조, 그 다음에 우크라이나는 다른 데의 원조를 지금 계속해서 받기 때문에 여기 대해서 지금 원조를 못 받는 북한이나 북한이나 자, 중국 쪽에서 받을 수가 있긴 있지만, 자, 이게 굉장히 약하잖아요, 인력적으로는. 그래서 여기 관련해서 푸틴이 계속해서 종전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면서, 자, 이거에 대한 기회를 누가 잡으려고 해요? 자, 트럼프가 지금 종전에 대한, 자, 기회를 잡으려고 한다. 자, 사실상 이번에 만나는 거는 정말 긍정적으로 저는 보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 관련해서 에스와이 스틸텍이라는 이 종목 자체가 올라갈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단숨이, 자, 올라가는 이 흐름이 이전 고점 있죠. 자, 이전 고점을 넘어서서, 자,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자, 엄청난 매수세가 다시 한번 붙어줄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다. 자, 여기에 정말 천문학적, 천문학적인, 자, 이, 자, 비용이 지금 소요가 되잖아요. 재건을 하기 위해서는. 그래서 우리나라 기업들, 특히, 자, 지금 우리나라 내부에서 대통령도 이전에 이야기한 부분들이 계속해서 우리나라에도 참여를 해달라. 그리고 미-, 이제 우크라이나죠. 우크라이나 젤렌스키도 참여를 해달라라고 이야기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기대치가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사실상 에스와이 스틸텍이 재건주로서는 크게, 자, 올라오주는 이 면에서는, 자, 지금도 마찬가지거든요. 자, 이 종목이 제일 많이 올랐어요. 그래서 제일 많이 오른 종목 중에서 대장주로 지금 치고 나오는 이 흐름에서는, 자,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겠죠. 왜냐하면 십오 일이기 때문에 이틀, 자, 이틀 남았습니다. 이 일 후면은 여기에 대해서는 결과값, 자, 이 결과값이 나온 전후, 전후로 해가지고, 자, 기대치가 또 굉장히 크죠. 자, 급등으로 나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서 지금 수급, 자, 수급이 중요합니다. 누군가가 매수를 해서 올려줄 것인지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여기 관련해서 이야기 드리면서 어떻게 전개될 것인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요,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제가 여러분께 선물도 드리고 있는데, 여기에 대한 선물이, 자, 이 종가 베팅입니다. 종가 베팅이 굉장히 중요한 게 삼 일에서 오 일 만에, 자, 여러분들 단기 오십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의 수익을 이어가실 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성과 가치가 굉장히 큽니다. 자, 어떤 성과를 제가 드렸고 어떤 성과를, 자, 계속해서 나올 수 있는 범위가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테니까 영상 집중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제가 종가 베팅을 또 드리고 있어요. 자, 이 종가 베팅에 대해서도 너무 중요하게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게, 자, 여기 보세요. 세 시예요. 오후 세 시 십 분입니다. 자, 이때 동, 종가 베팅으로 제가 동시호가 형지 아이엔씨, 그 다음에 여기 보세요. 자, 형지글로벌. 자, 이 역시 시간이 오후 세 시 십일 분입니다. 자, 종가 베팅 마지막 종목으로 오리엔트 정공까지. 그죠? 자, 이렇게 종목을 드렸어요. 자, 분명한 거는요, 제 소통방에 들어오시게 되면, 자, 이렇게 드릴 수가 있는 거는요, 자, 이 종목들에 대한 시그널. 자, 시그널을 알려드렸고, 자, 제가 항상 말씀드렸죠. 오십에서 백 퍼센트의 수익을 단기간에, 자, 삼 일에서 오 일 만에 수익을 낸다. 해서 제가 종가 베팅에 대한 중요성, 그 다음에 수익 낼 수 있는 비법 매매. 제가 분명한 거는 일 차 급등에 못 잡았어. 그 다음에 이 차 급등에 잡는 비법. 자, 이런 거를 알려드리겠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종가 베팅에 대해서도 이전부터, 자, 수익이 났었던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서, 자, 간략하게 말씀드릴게요. 아울러서 제가 형지 아이엔씨 종가 추천주로 추천을 드렸을 때, 자, 얼마나 수익에 대한 성과가 나왔냐. 자, 여기 보시게 되면 단번에 이십구 점 구사 퍼센트의, 자, 급등세, 이게 지금 상한가예요. 상한가를 찍고 나서 이 상한가를 하루 만에, 자, 여러분들 수익을 냈다고 보시면 되고요. 형지 글로벌입니다. 윗꼬리가 잠깐 빠졌지만 이 종목 역시, 자, 고점이 이십육 퍼센트. 자, 단기간에 그것도 하루 만에 종가 베팅으로, 그죠? 하루 만에 종가 베팅 상한가에 준하는, 자, 이십육 퍼센트의 급등세가 이어졌기 때문에 단기 수익성을 이어가실 수가 있겠고요. 자, 오리엔트 정공입니다. 오늘 윗꼬리가 나오면서 하락을 보이고 있지만 여기 보세요. 자, 장중에 십구 퍼센트나 급등을 하면서 제가 이 종가 베팅 세 종목 있죠. 자, 이 세 종목 자체가 여러분들 최소 십구 퍼센트에서 자, 지금 상한가 이십구 퍼센트의 단기 수익성. 자, 이래도 지금 종가 베팅이 왜 이렇게 중요한지, 자, 제가 왜 이렇게 여러분께 강조를 드리는지 이거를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관련해서에 대한 성과는 자, 어떻게 또 이어지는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여러분들이 자, 대선 테마주에 대해서 지대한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 여기에서는 대선이 자, 유월 초로 지금 가닥을 잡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유월 초에 자, 대선이 치러질 때 자, 인맥주가 있겠고요. 여기에서는 정책주가 있을 겁니다. 제가 정책주, 그 다음에 인맥주 관련해서 자, 종가 베팅을 시켜드리고 있고요. 이 종가 베팅에 관련해서는 항상 두 시 오십 분, 자, 세 시 구간에서 매매를 드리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삼 일 이전에 아, 삼 일 이전에 제가 추천드렸던 종목에 관련해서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자, 우선은 유라테크 관련해서도 말씀을 드릴 때, 자, 종가 베팅의 기준이 있습니다. 자, 이 종목은요, 삼 일 이전에 제가 이전 고점을 넘어가는 이 시점에서 자, 매수 신호를 드린 거예요. 자, 이 구간에서 왜 매수 신호를 드렸냐면, 이전에 매수한 이력이 있고, 자, 매도한 이력이 크게 없죠. 자, 여기에서 단기적으로 이 종목은 정책주로도 자, 이전에도 급등한 이력이 있기 때문에 자, 매수 신호를 드렸고요. 고점에서 넘어가는 시점에서는 단기 급등이 나왔습니다. 여기에서 중요한 거는 제가 매도, 자, 매도를 문자로도 드리지만 실시간으로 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아직도 보유를 하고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서, 자, 제가 코나아이 관련해서도 자, 계속해서 강조를 드렸습니다. 자, 이 종목 자체가 이전 고점, 자, 이전 고점을 이렇게 넘어가는 시점 있죠. 자, 여기에서 윗꼬리가 나와줬습니다. 자, 여기에서도 제가 말씀드릴 때 매수세가 붙고요. 그 다음에 추가적인 급등, 자, 이전 고점을 넘어가는 이 흐름에서는 단기 급등세가 이어질 수 있다. 그러면서 이틀 연속 매수세가 나와주면서 단기로 이렇게 급등하는 자, 이력에서는 자, 매수 강세가 이루어지고 있고요. 자, 이 종목은 일 차 파동, 그 다음에 이 차 파동, 자, 삼 차 파동 이후까지도 나와줄 거기 때문에 자, 이 종목은 무조건 잡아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드렸죠. 그래서 단기적으로 이렇게 급등을 했지만 자, 매도 신호가 아직도 제가 드리지 않았다. 왜냐하면 보유를 하시라고 계속해서 강조를 드렸다. 자, 거기에다가 대상홀딩스에 대해서도 말씀드린 게, 자, 이전 고점을 분명히 뚫어놨습니다. 이전 고점을 분명히 뚫어놓는 이 시점에서 여기 보시게 되면 자, 매수세가 나오지 않는 시점에서는 자, 매수를 안 드렸어요. 근데 이 구간에서 매수 신호가 포착되는 요 신호 있죠. 자, 이 신호가 나와주면서 다시 한번 이 종목 정배열 구간에서 지지를 받고 있으니 자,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리면서 단기 급등이 자, 연속해서 이어지면서 수익 구간을 자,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제가 시그널로 하여금 자, 매수세 양봉에 대한 거래량 있죠. 자, 그렇게 되면 연속해서 이슈적인 흐름이 있기 때문에 급등을 할 수밖에 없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제가 종가 베팅 관련해 가지고 자, 여러분들께 아주 중요한 내용들을 항상 말씀드리고 있고요. 자, 종가 베팅, 정치 관련주, 현재 급등 테마주를 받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단타 최소 오 퍼센트 이상, 수익주도 최소 자, 십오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얻어갈 수가 있기 때문에 자, 단기적으로 숫자 이 번을 문자로 보내주실 때 공일공 오일이사에 구구팔사 번으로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 종가 베팅 자, 두 시, 두 시 오십 분에서 세 시 구간, 자, 이 구간에서 항상 매일매일 급등주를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 반드시 숫자 이 번을 문자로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증권사별 매매 동향을 살펴보게 되면 자, 십팔만 육천 주 대 자, 십칠만 육천 주로 매수가 우위고요. 자, 특히나 지금 키움증권에서 십사만 주, 자, 매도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미래에서도 매도세가 이어지고 있지만 자, 크지 않은 게 흠이고요. 자, 여기 보시게 되면 신한, 그 다음에 케이비, 제이피, 모건에서도 지금 매수세가 이렇게 나오면서 지금 전체적으로 보면은 개인들만, 개인들만 매도세가 이어지고 있다. 자, 여기에서는요, 올라갔을 때 왜 매도세가 이어지고 있냐? 제가 요거 하나 알려드릴게요. 자, 올라갈 때마다 매도세가 이어지고 있는 부분들이 있는데, 자, 우선은 여기에서 올라갔더니, 이렇게 올라갔더니, 자, 매도세 있죠? 자, 위로 올라갔을 때 어때요? 지금 여기에서, 지금도 올라갔을 때 매물대가 지금 나와주고 있는데, 여기에 대한 매물대는요, 칠천 원까지는 단기 매물대가 지속적으로 지금 나와주는 이 흐름에서 추가적으로 올릴 때마다 그러면 자, 이 음봉에 대한 매도 거래량이 잡힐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개인들이 지금 올라갔을 때 자, 매도를 하는 이유는 지금 풀린다는 거예요. 자, 일단 종목들이 자, 손절을 하더라도, 손절을 하더라도 종목이 오랜 기간 하락 기간에서 지지를 받고 이렇게 반등이 나오는 거잖아요. 자, 여기에서 기회가 지금 매도에 대한 기회인데 만약에 여기서 추가로 하락을 해버리면 어떻게 돼요? 자, 그러면 손실이 더 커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자, 지금 여기에서 손절을 하는 물량들이 올라가면 족족 자, 매물로 지금 발생이 되면서 나올 수밖에 없다는 거거든요. 자, 분명히 제가 말씀드렸지만 매수, 자, 세력들이 매수하는 거는 확인이 됐고, 여기서 추가적인 이슈만, 자, 이슈가 결과가, 자, 우리가 기대치하는, 자, 기대하는 이 종전에 대한 발표만 어느 정도 윤곽이 나와줘도, 윤곽이 나와줘도, 자, 굉장히 크게 올라갈 수가 있다. 여기에서 크게라는 게, 자, 이 종목 이전에 올라갔던 이 구천 원대 있잖아요. 자, 여기에 대한 이 구천 원 구간까지는 단기적으로 올라갈 수 있는 구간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제가 말씀드리고 있어요. 그러면은 플러스 오십 퍼센트 이상은 단기 수익성을 보실 수 있는 구간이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에 관련해서는 지금 매수 거래량이 잡히는 흐름 아니면 거래량 자체가 증가되는 흐름 있죠. 음봉이라도. 자, 이런 게 나와야지 이 종목 자체는 자, 크게 올라갈 수 있는 요인이 되는데, 자, 수급은 문제가 없어요. 자, 이슈가 문제죠. 자, 이슈에 대한 또 문제는 결과값, 그죠? 결과값인데 이 결과값은 나중 일이고, 나중 일이고 여기에 대해서 도출되는 부분들 있잖아요. 자, 이게 굉장히 중요할 거다. 자, 저는 이렇게 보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관련해서는 추가적인 상승이 나와줄 수 있지만, 자, 등락, 지금 저점에서 올라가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등락이 좀 있을 수 있는 구간이거든요. 그래서 여기저기 추가적인 상승이 나오기 위해서는 자, 이런 결과값에 대한 이슈들, 자, 우리가 빠르게 살펴보면서 지금 다시 한번 매수가 들어갔기 때문에 자, 매수세 우상향 흐름이나 상승 흐름이 나와줄 수 있는 단기 그림이 나와줄 수 있는 구간이에요. 자, 우선 칠천 원까지 올라간다라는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자, 여기에 대한 대응, 자, 대응 받는 게 아주 중요하다. 자, 상단의 번호, 자, 숫자 이 번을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로도 매수 매도에 대한 대응을 시켜드리면서 종가 베팅 왜 중요한지 제가 말씀드렸죠. 자, 여기에 우리가 크게 수익 낼 수 있는 요인들이 자, 이 에스와이 스틸텍에도 지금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자, 이미 세력들은 빠져나가지는 않았어요. 자, 다시 한번 기회가 나왔고 그 기회는 시간으로, 시간이 지나면서 또다시 나왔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자, 이슈 부각이 더 크게 작용이 될 것이다. 그래서 에스와이 스틸텍이 대장주로서 지금 자, 매수세가 들어가는 이 흐름에서는 자, 우리가 기대치가 있죠. 이 기대치에 부응해서 충분히 상승할 수 있는 범위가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이 반드시 자, 숫자 이 번이라고 문자로 보내주셔서 완벽하게 자, 대응을 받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께 제 소통방을 공개해드리자면 기관 정보지 고급 정보를 무료로 공유를 하고 있고요. 자, 여기에서는 여러분들이 아실 수 없는 자, 정보들을 공개를 해드리고 있다는 겁니다. 자, 소통방 입장 시에는 선물, 자, 급등 종목을 바로 공개하고 있어요. 자, 이 히든주에 대해서는 여러분들 반드시 선점해야지 수익을 크게 내실 수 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자, 실시간 대응 및 매매 알림 서비스를 드리고 있어서 자, 매수 매도에 대한 타점들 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단타 수익 매매는 시장이 급락을 하더라도 여러분들 삼 퍼센트 이상 수익입니다. 자, 여기 관련한 프로젝트는 제가 뒤에 가서 말씀드리겠고, 자, 반드시 숫자 이 번을 문자로 보내주시되 공일공 오일이사 구구팔사로 자, 문자 전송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많이 여러분들이 제 소통방에 들어와 주실 수가 있는데, 자, 우선 삼 퍼센트 이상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때 제가 백만 원 가지고 백만 원 가지고 자, 지금 자, 목돈 만들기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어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게 우리나라 주식시장 자, 이십이 일이잖아요. 자, 여기에서 삼 퍼센트 이상만 매일 수익을 이어갈 때 자, 한 달에 백 퍼센트의 자, 수익을 이어갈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백만 원 가지고도 이백만 원을 만들 수가 있는데, 자, 이렇게 해서 자, 육 개월에 걸치면 자, 여기 보시게 되면 육 개월 내에 자, 육천삼백 퍼센트가 마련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육천삼백만 원의 자, 수익금이 마련이 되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여러분들은 크게 목돈을 만드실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이미 육 기까지, 자, 육 기까지 끝내놓고 지금 칠 기를 모집하고 있기 때문에 반드시 자, 숫자 이 번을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자, 다음에는 제가 특급 이벤트로 자, 우선은 제 소통방이 천 분이 넘어요. 그래서 소통방에 들어오시게 되면 자, 이거는 제 밥줄입니다. 자, 우선 폭등주 매매 비법을 알려드릴 때 자, 우리가 흔하게 매수 시그널, 자, 시그널을 잡을 때, 자, 선행으로 잡았다면, 자, 만약에 급등했을 때 잡는 게 아니라 먼저 잡았다면 여러분들은 당연히 크게 수익을 낼 수가 있겠죠. 자, 여기에 대한 시그널이 잡히는 매매 비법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대선 관련해서 자, 단기 급등세가 많이 나오는 종목과 그 다음에 일부 테마주들 관련해 가지고 급등하는 종목들이 있잖아요. 자, 여기에서는 여기에 초기, 자, 초기에 잡아내는 시그널로, 자, 일 차 급등, 이 차 급등, 삼 차 급등까지도 다 잡아낼 수가 있기 때문에 반드시, 자, 폭등 매매 비법을 여러분들 다 선물로 받아가시고요. 제 소통방은 무료 운영입니다. 그래서 숫자 이 번을 문자로 보내주셔야 링크 발송을 통해서 단기 폭등주를 매일 문자 발송을 통해서 여러분들 단기 수익을 크게 이어가실 수가 있다는 것이고요. 지금부터는 여러분께 히든주를 또 공개해 드리려고 하고 있는데요. 자, 바로 이재명에 대한 인맥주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보시게 되면, 자, 저점 대비해서, 저점 대비해서 이 고점까지 올라왔던 면이, 자, 이전에 대선 때, 자, 무려 천 퍼센트 이상 올라갔던 인맥주입니다. 여기에서 이 인맥주, 이재명의 인맥주는요, 자, 이재명이 더불어민주당 대표와, 자, 중앙대 동문이라는 점에서 이재명 테마주로 분류됐던 인맥주고요. 자, 그리고 이 종목 자체가, 자, 핵심 부품을 생산해서 에이치디, 두산밖에 국내외 대기업에 공급을 하고 있으면서 올해, 자, 유망한 종목으로서 올라갈 수밖에 없는 종목이다. 자, 여기에는요, 대주주 지분이 오십오 퍼센트, 자사주 십 퍼센트 포함해서 총 육십오 퍼센트의 지분을 보유하고 있는 품절주인데, 자, 치기만 하면 그냥 올라가요. 자, 지금 매집이 끝나갔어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매집봉이, 매집봉이 크다랗게, 커다랗게 나오면서 현재, 자, 지금 단기적으로, 자, 이십일선에 걸려 있지만 여기에서 날아갑니다. 그냥, 그냥 날아가요. 그래서 여기에서는 엄청난 매집이 끝나가는 이 시점에서는, 자, 이재명주로 급부상한다면 바닥권에서 최소 오백 퍼센트 이상 상승 가능한 종목이기 때문에 소통방에 입장하신 모든 분들께 이 종목을 바로 공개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꼭 매수하셔서 크게 수익을 내실 수 있게끔 해드리고 있고요. 자, 위에 상단에 번호 보이시죠? 자, 숫자 이 번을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정보, 자, 찌라시, 찌라시에 대한 내용들, 그 다음에 여기에 대해서 고급 정보가 또 있어요. 자, 이걸 기관 매수하는, 자, 기관이 들어오거나 세력이 들어왔을 때 매수할 수 있는, 탐지할 수 있는, 자, 이런 것들을 알려드리면서 여러분들이 물린 종목들도 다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반드시 혼자서 매매하지 마시고 상단의 번호 숫자 이 번을 문자로 보내주셔서 제 소통방 꼭 입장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